그럼 지금부터 간단한 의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하고 사랑하는 평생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먼저 유정복 전 장관이시고 현재 국회의원으로 계시는 시장 후보님의 약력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림초등학교, 선인중학교, 제물포고등학교를 나오시고 연대 정치학과, 서울대 석사, 연대 박사까지 나오신 인천이 낳고 인천에서 성장하신 수재이십니다. 서구청장을 지내시고 17대부터 현재까지 삼선 국회의원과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되기까지 5년 동안 비서실장님을 하셨고 농림수산식품부 장관을 역임하시고 행정안전부 장관으로 재직하시다가 부도위기에 처한 우리 인천을 살려내고 인천 시민의 행복을 위해 인천의 구심점이 되시고자 이번에 인천시장에 출마하시게 되었습니다. 힘있는 여당, 힘있는 인천, 힘있는 남구를 만들어주실 우리 유정복 인천시장 후보님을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남구의 재정 파탄 위기, 재정 자립도 19.4%라는 부도 위기에 처한 남구를 우리 유정복 시장님과 함께 홍일표 국회의원님과 윤상현 국회의원님과 함께 유정복 시장님 다 함께 우리 남구 재정위기 꼭!
저는 사실 지금 남동우 구청장 후보 격려 겸 인사 겸 이렇게 해서 왔는데 제가 우리 남동구 남동우 구청장 후보를 또 얘기하지 않을 수 없죠. 이번에 육사 지방선거는 시장뿐만이 아니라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 다 함께 뽑는 동시선거 아니겠습니까? 남동우 구청장 후보는 이제 구의원도 하시고 또 시설관리공단 이사장을 통해서 여러 가지 행정도 익히시고 또 월남 참전한 재향군인회 회장이니까 그야말로 뼛속부터 애국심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남동우 구청장 응원하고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셨는데 그런 소망 잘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면서 우리 남동우 후보한테도 큰 격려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습니다.
또 남구의 시의원, 구의원 후보들 많이 오셨습니다. 이분들 다 나름대로는 지역을 잘 되게 해서 시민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노력하겠다는 결심으로 다 나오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후보를 정확하게 아는 것이 바로 선거입니다. 90%는 후보 알기입니다. 그럼 후보 알기인데 진실을 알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판단하고 우리의 미래를 맡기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 선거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누구를 위해서 하느냐? 유정복을 위해서? 남동우를 위해서? 사실은 솔직히 얘기하면은 어떤 누구를 성공시키고 출세시키는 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거가 중요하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인천이 정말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도 있겠구나 하는 기대감입니다. 제가 출마하게 된 것은 바로 그 기대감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저는요, 사실상의 이 제 경력만 보면은 아마도 어느 누구에 못지않는 좀 좋은 경력, 이것을 그 당시에 모두 전국 최연소로 지냈기 때문에 이것은 앞으로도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전무후무한 기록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선 장관이 됐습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저는 성공적인 삶을 살아왔다고도 남들은 얘기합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함께 왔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이제 제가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닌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순간부터 제가 유정복은 없다 이렇게 제 스스로가 되뇌이면서 살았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를 요청하고 발전을 요구하고 할 때 제가 거기에 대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저는 그 답을 내리는 것, 그것이 저희 정치 인생이라고 하고 살아왔습니다. 근데 고맙고 정말 감사하고 그런 것은 늘 저를 지역 주민도 인정해 주셨고 대통령도 인정해 주셨고 정치권에서 전부 인정을 해 주셨고 전 사실상 제가 갖고 있는 능력보다 더 잘 되어 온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인천시장을 출마하는 것도 사실은 제가 안정된 길, 국회의원과 장관을 갖고 있는 게 저 개인으로서는 더 훨씬 낫죠. 그렇지만은 제 정치 철학이 저를 필요로 하는 곳에 필요로 하는 역할이 있다면 저는 모든 것을 던지기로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참 여러 가지 제가 어려운 결단이지만은 모든 것을 버리고 인천시장 출마를 하게 된 겁니다. 선거로 치러나갈 계획을 갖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와 함께 이제 선거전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께도 많은 격려가 있으시기를 기대하지 않고 무엇보다도 앞장서서 선거를 잘 치르고 우리 시민들이 정말 인천이 이러한 인천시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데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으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